아이, 제대로 된 걸
야,
중앙 갈까요?
내놔.
아,
나 왼쪽 가봤자 아무것도 못하잖아.
어머. 응.
있으나 마나 하잖아, 나는. 먼저 올라가. 좋아. 근처에서 사람이나 죽여줄게.
어,
미친. 그니까. 가만히 있던데?
동붕.
공부? 아, 그쪽?
가운데야. 계속 있네.
이렇게 해도 가나? 안 가네. 거기 어떤 상태니?
오, 호랑이도 간다.
전 죽지 않아요.
아이,
정말?
나
이건
제대로 된 걸 내놔.
호랑이 내가 죽는다.
죽지 않아요.
내가 죽겠다.
나 이거 티모시 좀.
티모시 1장 1티야. 티모시 장갑 샀어요.
히카루도 딸피. 근데 그거인 듯? 불멸자?
동붕. 야, 이게 안 맞는다고? 그만해.
그만해.
힐 받았다.
뭐 받았다고?
힐.
1.
까미 있으니까.
아, 힐. 필 받았다는 줄.
<laughs> 미쳤어? 힐 받았다니.
어, 저것 때문에 떨어진다.
호랑이. 2번 깨고 빠져, 그냥.
이번을 깰 수가 없어. 나 비 한 번 더 뿌려야 돼.
론이요?
제발. 죽는다?
죽는다.
까미 반피. 동부.
아,
아, 미친 뭐야?
근데 안 칠 수가 없네, 나는.
아, 티모시 저것 좀 봐.
제가 날 보내면 어떡해.
아이, 제대로 된 걸 내놔.
티모시한테 이제 딜러 스킬이 빠지면 안 되는 거지.
비 한 번만 뿌리게 피야 좀.
얘 배달. 아,
야, 와, 방금 그거 맞았어야 되는 건데.
불멸자. 죽지 않아다. 여기 히카 있어.
하, 그거구나.
야, 이거 렉이.
아니야, 방금 거는, 아, 너구나.
아니, 아니. 티모시.
와, 심하다. 불법 프로그램 사용.
그래도 제대로 제재도 안 하잖아. 영상 보내도 제재도 안 하는데 뭘.
근데 저번에 우리 신고했던 거 연구래 그거 200일인가 게임 정지 먹었대. 신고가 쌓여야 돼.
나쁘지 않.
아, 씨, 뭐야, 이게 왜 안 돼.
아, 야, 타워로 뛰었는데 늦게 맞아.
얘 밤 개피다.
어머,
어머,
나 피 7이야. 근데 살았어.
잘했어.
미쳤나, 진짜.
아, 이거 마우스 계속 안 보이네.
마우스 뭐라고?
아니야.
<laughs> 이해심.
아, 뭐야, 티모시. 탱커 아니네.
아, 찐이네. 1티네.
그럼 볼 이유가 없네, 내가.
어, 그냥, 그냥 죽여, 죽여, 죽여.
아이, 제대로 된 걸 내놔.
어, 뭐야, 얘 어디가?
달려들어. 좋아. 계속 그대로 해.
야, 호타로 나한테 구핑 쳐줬네.
붕붕.
가운데.
공중앙.
야, 거기.
뭐야, 뭐야, 뭐야.
보였는데?
아,
근데 쟤 딜러들 원딜에도 진짜 안 보인다. 여기 따랑 왼쪽, 오른쪽.
아, 순간이동 오졌다.
여기,
피터 중앙.
날 도울 기회를 주.
빠질게.
어머, 잘못 갔다.
빠져.
100% 갔어야 되네.
우리 이거 먹을까?
먹어야 돼. 디아그람. 가운데인 듯?
뭐야?
공성.
공작 먹자. 녹일까?
녹이자.
어, 지도.
티머시.
동부. 녹일 수 있어? 좀. 그니까, 뒤에 옆에 조심해야 돼. 나밖에 못 본다. 이거 내가 녹아.
다 먹었는데?
아!
호랑이.
일단 먹. 응.
어,
감사합니다.
그냥 죽을게.
개웃겨.
응.
<laughs>
야, 이거 뭐 전치 쳐도 되는 거 아니냐? 너무 심하다고?
맛있어.
닥치고 내가 설계한 행동. 휘말려 주지 않겠어.
붕붕. 고 빠졌다.
안녕.
나쁘지 않고. 망쳐주겠어.
어,
어, 또 나갔어.
제법 쓸만하잖아.
그니까.
어, 들켜서 그런 듯.
음.
원래 그때 예전에 나 그랬었어. 여기 하랑 왔다.
딸까?
나자고? 아, 피자 가운데.
아, 근데 나는 지금 다 공이야. 나 티 하나도 안 썼어.
난 방이야.
깔 수 있어.
네, 여기 있자. 싸우지 말고.
나 히카를 만나본 적이 없어.
나쁘지 않고.
그니까 내 앞에 있다.
히카 만나고.
이거 라인 밀자. 아, 아, 뭔 얘기야.
아,
여기 피터 왔다.
어, 드드득거린데 프레임 떨어져서?
아, 방금 난입 때문에.
엘리 없을 때 한번 녹여보는 건 위험한가? 하랑 왔다.
먹었다. 올라가자.
하랑 왔다. 빠져.
히카 뒤에.
히카.
죽어줄래?
여기가 네 마지막.
아, 야, 그래도 렉 너무 심하다. 빠져. 나 빼고 보지 마.
둘. 까리오 개피.
레이지.
어, 야, 여기 와도 될 것 같은데?
안 해?
어.
나 노티인데. 괜찮은가?
아, 샬럿만 넘어와, 그럼.
평소 제대로
가자, 가자. 나 드디어 LT 샀어.
어머!
뭐야?
괜찮아. 날 버려. 는 살았어. 나 거의 다 갔거든. 허리 쪽으로.
나쁘지 않.
하,
피카 왼쪽. 파이도 빠졌다.
이리야 뭐야? 뭐 했어?
같이 일해보겠나?
우리 탱커 존나 좋아하네. <laughs>
비 한번 뿌려도 되겠다. 피카 가운데. 거미줄 빠졌다. 거미줄 더럽게 못 맞추네.
제법 쓸만하잖아. 같이 일해보겠나?
뭐가?
더럽게 못 맞춘 애를 거미줄.
불멸자. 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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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 좀만 빠져. 뚫어 피 많아.
별똥 두 개.
별동. 붕붕. 애들 다 여기 있다. 이쪽에 있다고.
빠지자.
빠지자. 우리 어차피 좀 빠져 있었어. 우각되니?
물론 빠져있는 거 맞아?
오케이.
이거 먹자.
어, 이거 먹고,
어차피 쟤네 못 먹으니까.
레그란?
아이, 제대로 된 걸 내놔.
중앙 밀고.
나 튕긴 거 같은데?
어, 아니야. 아니야. 아니야, 이거 다 그래. 이거 방금 다 그랬어.
뭐임?
레이스.
피터.
피터 어디 있는데? 셌어?
응, 뺐어.
아, 이조킷이 없었어.
도망갔어.
동붕.
나 앞에 볼까, 어딜 볼까? 앞에. 호랑이 왔다. 호랑이 왔다. 하랑 왔다.
호랑이 아까 썼어.
호랑이는 안 왔어.
어, 하랑 왔어. 하랑, 하랑 붉은 배.
컷.
어, 야, 여기! 전지에서 얘가 미쳤나봐.
미쳤나봐.
괜찮아. 전지 있어서.
예!
다시 태어난다.
전지가 사람 물었다.
날아가, 날아가. 요.
안을 안 가. 우린 다 가다.
나 타워 갈게.
어, 어머. 오, 너 사사.
죽었어? 미친 살았네.
개피니? 타워만 아니네?
다 가. 화랑, 화랑, 어, 화랑.
같이 일해보겠나?
<laughs> 미쳤. 얘 진짜 신났다, 론. 살아서.
그니까.
아이, 제대로 된 걸 내놔.
가운데 하나.
야, 프리드 올사랭인데 개쓰다.
같이 일해보겠나? 모든 흐름을 바꿔. 내 안에 분노가 완성됐어. 멈춰지겠어.
너가 완성됐다고.
나 국마려워.
나쁘지 않.
뭐라고? 기다려.
국마려워. <laughs>
일로 와, 기다려. 어, 여기 피터.
뭐라고?
나대기. 저요? 아니, 탱커가 한번 나댈 수 있죠. 빠지자. 맞아. 나님 누가 나대.
샬럿이요.
이거 방어.
냉. 음.
저도 그냥 한 대 피를.
근데 한 대가 비랑 모랜디?
네.
야, 너무 많이 깠는데?
<laughs>
이거 그냥 못 가요.
그니까.
아, 그래?
반피까지 깠잖아, 거의.
그래?
어, 피터 왔다.
바뀌네.
반피 정도 달았어, 거의.
저 앞에 볼게요.
컷.
하랑. 근데 얘 그거 있다. 어, 두 명. Nice. Nice, nice. 목소리가 왜 그러세요, 쌤?
아야.
열로 가자.
내가 먼저 보여주지.
엘리 넉.
거기로 간다고?
어, 여기로 가자며?
아니, 얘네가 안 나와.
아, 엘리 넉이었어.
못 들어가, 나 이러면.
엘리 잡으러 갔어.
아이, 제대로 된 걸 내놔.
엘리가 너무 맛있어 보였지 뭐야.
오다가 더 맛있다고. 어머. 아, 잡혔다. 와, 들어가, 들어가.
레이지.
실례? <laughs>
작품이 멋지네.
같이 일해보겠나?
엘프리드 진짜 딜 개빡시게 나온다. 나 초반에 그 렉 때문에 거의 아무것도 못해가지고 딜 개 낮았는데 후반 그거 했다고.
방해 요소가 너무 많았어. 귀찮게.
나는 부하.